사람에게 상처받은 보호자에게 위로가 되어준 첫 반려견 버디는 산책 중 쥐약을 먹고 허무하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이고.
버디에게 못다 준 사랑을 나눠주기 위해 파양되거나 주인 잃은 리트리버를 입양했고 그 이후 점점 더 식구가 늘어났는데요.
말라미토 사랑이 같은 경우에는 얘 전 견주가 스포츠센터를 오픈하면서 거기 마스코트로 하려고 그랬나 봐요. 근데 부모님 반대 때문에 당장 아이 딴 데 보내라고.
네.
그래서 저 아이도 그냥 속전속결로 저한테 오게 됐고, 그 시베리안 허스키, 이름이 허스키인데 저 아이 같은 경우에 호텔링을 왔다가 전 견주가 끝까지 책임질 수가 없는 상태가 돼서, 그래서
그런 경우 되게 많죠. 네.
근데 저 아이는 제가 만약에 거두지 않으면 정말로 오래 못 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약간 공격 성향이 있는 아이였었고, 그리고 견주가 그냥 개장수한테 팔아달라고까지 얘기할 정도라서 모든 권리를 포기하는 걸 얘기를 듣고 제가 키우게 된 거고.
저마다 가지고 있는 아픈 사연, 차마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무려 9마리의 개를 돌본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요. 산책 한번 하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보호자님은 2마리씩 짝을 지어 교대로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요.
여기 꽤 공간이 넓잖아요.
네.
그럼 애들이 이제 하루 종일 여기서 꽤 많은 시간 뛰어놀 거잖아요.
그렇죠. 예.
왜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냥 아파트에 비하면 넓지만 그래도 얘네들한테는 그냥 이게 너무나 그냥 항상 똑같은 거니까 고기만 맨날 먹을 수 없고 중간에 뭐 다른 것도 좀 먹고 그래야 되는 것처럼 아이들 좀 이렇게 시각을 좀 넓게 해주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으로 산책을 좀 권유하고 있습니다.
아, 네, 맞죠. 예, 정답입니다. 이렇게 이 공간뿐만 아니라 새로운 곳에 가서 사람은 눈으로 보지만 얘네들은 이렇게 냄새를 맡으면서 훨씬 더 이렇게 즐거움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풀 수가 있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칭찬 도장 끝!
해리!
식사 시간에는 다 같이 모여서 보호자가 나눠주는 순서대로 밥을 먹었는데요. 설쌤, 이거 잘하고 있는 거 맞죠?
제가 가견가구에서 밥을 줄 때 가장 강조하는 게 하나 있어요.
네. 네네. 어떤 거를 강조하시죠?
보통 모두 분리해서 먹여라 해요.
네. 아, 네네.
네. 그 전제 조건이 있어요.
네.
보호자가 규칙을 잘 못 만들어줬을 때는 무조건 분리해서 먹이라고 해요.
네. 네, 네.
전 이걸 보면서 어떤 두 가지를 느꼈거든요.
네, 네.
하나, 첫 번째는 보호자 리더십이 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그룹 자체, 지금 저기 안에 있는 그룹은 상당히 안정적이다.
네. 네. 네.
규칙이 있고 루틴이 있고, 왜냐면 보통은 이것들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내려놓는 순간 달려들고요.
네. 네. 달려들죠. 네.
그러면 먼저 달려들었던 애가 또 웃긴 게 또 여기서 규칙이 없어지면 옆에다가 똑같은 밥을 내줘도 얘가 여기로 또 가요.
맞습니다. 예.
그런 모습이 전혀 없는 걸 보다 보니까 아, 이 친구들은 되게 안정적인 그룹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손님만 등장했다 하면 짖고 뛰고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었는데요.
저 모습 소형견 견주들 보면 기절하세요.
사실 제가 봤을 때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제 눈으로 봤을 때 이게 왜?
예? 손님을 내쫓는데 문제가 없다고요?
저 들어와 봐서 알지만 얘는 좋아해요.
네, 네.
사람이고 뭐고 좋아해요.
네.
그리고 만나고 싶어해요. 만약에 이런 촬영이 아니면 하루에 사람 만나볼 수 있는 게 거의 없을 것 같은데.
네. 거의 없죠. 네, 네.
네, 다 지나다녀도 사람이 지나다니는 게 아니라 차가 지나다니고 사실 밖에 봐도 인도도 없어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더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더 반가운 거죠.
네. 그렇죠.
네. 근데 뭐가 막고 있죠?
펜스가 막고 있죠.
네.
네.
Barrier frustration. 네. 뭔가 이렇게 벽으로 막혀 있거나 보이고 내가 이제 가고 싶은데 못 가는 경우에 좌절감이 생겨요.
네. 네.
그리고 짜증이 생기고 이런 것들은 짖음이나 흥분의 연료가 돼서 강아지들은 정상적으로 이렇게 짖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이 중에 하나이만 짖어도 다 짖을 수밖에 없어요.
예. 네.
이거는 교육적인 부분보다 관리적으로 이 자극을 조금이라도 더 줄이는 방법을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환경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
아, 이럴 때 되게 위험해요, 항상. 이런 상황이 항상 위험해. 좁은 공간.
설쌤, 이건 정말 심각해 보이죠? 앙숙관계라는 허숙희와 사랑이 한덩치 않은 녀석들의 싸움은 정말 살벌했어요.
초창기 때 손님이 예약 시간을 지키지 않고 너무 빨리 오시거나 너무 늦게 오셨을 경우에 싸우는 경우도 있었어요.
아, 네네.
그때 제가 펜스를 넘어가서 띄워놓고 하고 다 했었는데,
그런 게 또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되게 걱정이 많이 됐겠네요.
아, 그럼요.
네.
뭐, 예. 그러니까 그런 걸로 해서 오는 경제적 피해도 참 많고.
이제 좀 구분이 되세요? 야!
한번 싸움이 붙으면 말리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요.
야!
그렇다고 지켜만 볼 수도 없는 노릇. 눈에 보이는 주변 도구를 재빨리 가져와서 둘을 떼어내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제가 가서 양손으로 둘을 떼어낸 적도 있었어요.
그거 위험하잖아요.
아, 물론 위험한데 그러다 한번 제가 물렸던 적이 있어서 응급실 갔다 왔던 적이 있거든요.
맞아요. Redirected aggression이라고 해서 이 싸울 때 남자들 항상 그렇잖아요. 저랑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옆에 누가 말리면 얘랑 싸우고, 네, 그냥 뭐 안 보이니까 주먹 휘두르다 여기 맞고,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아서 사실 특히 대형견이 싸울 때는 도구가 없다라고 한다면 혼자 말리는 건 되게 위험해요.
그렇죠. 그렇죠.
싸우는 애들 있으면 무조건 좀 수압 센 호스를 무조건 연결해놔요.
네네.
그냥 물을 뿌려버려요.
네네.
조금 세게.
개싸움이 벌어졌다면 호스로 물을 뿌려주세요. 호스가 없다면 양동이에 물을 담아 뿌려도 오케이. 꼭 기억해두세요. 그런데 녀석들은 왜 싸우는 걸까요?
우선은 지금 이 영상만 딱 봤을 때는 이게 놀이와 싸움 그리고 괴롭힘 이런 것들을 잘 구별 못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네네.
이거는 허숙희가 두산이를 일방적으로 좀 괴롭히는 상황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게 놀이라고 하면 어떤 모습이 펼쳐져야 되냐면 지금 허숙희가 두산이를 쫓아다니죠.
네네. 네네.
그러면 나중에 이 입장이 바뀌는 모습이 나와야 돼요.
그렇죠.
허숙희가 도망가고 두산이가 쫓아가는 모습이 나오면 이건 놀이로 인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봤을 때 두산이는 계속해서 나는 싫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고요.
네네.
스트레스 시그널을 계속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허숙희가 이걸 받아들여 주질 못하고 있어요.
네네. 네.
근데 약간 사랑이가 이 그룹 안에서 어느 정도의 약간 뭐 경찰이나 리더 같은 역할을 조금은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또 사랑이가 또 바로 딱 약간 이제 야, 너 하지 마 라는 느낌이 있어요.
어디선가 누군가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경찰처럼 출동하는 사랑이. 누구야? 누가 우리 애들 괴롭히는 거야? 허숙희가 다른 아이들을 괴롭히면 어김없이 나타나서 경계를 했는데요. 그럼에도 계속되는 괴롭힘. 참다 못해 폭발한 사랑이. 허숙희도 맞서면서 결국 싸움이 벌어졌는데요.
그리고 저는 제일 나쁜 걸 봤어요.
네.
허숙희한테서 좀 제일 나쁜 부분.
어떤 거죠?
졌는데 졌다, 졌는 걸, 진 걸 인정을 안 해요.
아, 네. 그러니까 계속 이어져요.
아까 여기서 싸우는 모습부터 분명히 사랑이가 이겨요.
네. 네.
그리고 사랑이는 무는 강도도 조절을 더 잘해 보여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허숙희가 많이 다치는 일이 없을 거예요.
네.
널 다치지 않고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해서 딱 이겼어요.
네.
그리고 얘도 이제 가만히 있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사랑이가 풀어주면 또 공격을 해요. 이게 잘못됐다, 내가 졌다라는 걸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그룹 안에 녹아 들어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네. 그때 좀 그날 나름의 좀 충격 아닌 충격을 받았던 게, 그날은 제가 이게 정말 슬로우 모션 같이 보여요. 이 사랑이가 뒤로 이제 눕혀 있는 상태에서 입을 물고 있는데, 쟤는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염두에 두지 않고 공격을 한다는 거에서.
아니에요. 그건 염두해요.
아, 그런가요?
네. 이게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되게 크게 싸우는 것 같지만 공갈로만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죠. 네.
근데 으르렁거리고 짖고 막 뒤집어지고 이러니까 우리가 보기엔 되게 크게 싸우는 것 같고, 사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그거거든요.
그렇죠. 어떤 거죠?
Biting inhibition.
네.
지금 저 크기에 저런 흥분도로 내가 맘을 먹고 물어버린다라고 하면 이 피부에 구멍이 나고 찢어짐은 분명히 발생해야 돼요.
네. 네.
그런데 겉으로 보기엔 되게 크게 싸우는 것 같아 보이지만 또 희망적인 것 중에 하나는 저 둘은 어느 정도는 조절을 하고 있는 것 같다.
네, 네.
네.
그나마 다행인 건 두 아이 모두 무는 강도를 잘 조절하고 있다는 것.
자.
그래도 누구 하나 조금이라도 다치는 날엔 마음이 너무 아프겠죠.
아니, 아니, 따로, 따로.
어쩔 수 없이 분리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허숙희. 이렇게 따로 지내는 것이 최선일까요?
미국이나 이런 데서 땅 넓고 이런 데서는 가능한데 안정된 그룹에 강아지에 대한 공격성을 보이거나 좀 문제 행동을 보이는 아이를 넣어줘요.
네. 네.
그러면 이 사람의 교육을 하지 않아도 이 안에 녹아들면서 이 행동을 하면 혼나는구나, 내가 제일 센 게 아니었구나 이러면서 녹아들면서 그런 문제 행동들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숙희는 그동안 그런 교육을 어떻게 보면 가장 필요한 교육이자 하기 힘든 교육을 해왔던 거예요.
네, 네.
근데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느 정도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
네, 네.
숙희가 조금 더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생각을 해봐야지, 무조건 기본 개념은 분리입니다. 네.
이 공간이 숙희.
분리되는 공간입니다.
공간이 사실 좁지 않은데?
네네. 이 앞에 입구 쪽만 보면 좁은 것 같은데 뒤에 또 별도 공간이 있으니까요.
네.
먼저 허숙희의 분리 공간을 점검해봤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지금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 충분한 하루 에너지를 쓸 수 있는 활동만 되면 쉬는 공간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
네네. 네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강아지들이 좀 오픈된 공간에서 다른 자극들을 많이 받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스트레스 받는 애들도 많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오히려 바깥 공간보다 자극을 받을 일은 적어 보여요.
그렇죠.
네, 그래서 쉴 때는 푹 쉴 수 있다. 대신에 충분한 놀이와 활동만 제공해 준다라고 한다면 이 공간은 괜찮을 것 같다. 지금 보면 아마 숙희가 여기서 나가는 순간 또 많이 싸울 거예요.
예, 확 튀어나가는, 스프링 튕겨나가듯이 그냥 좀 그게 있습니다.
그렇죠. 이 싸우는 강아지들 뿐만 아니라 흥분도가 높은 강아지들이 어떨 때 문제를 많이 일으키냐면 산책할 때거든요. 네. 산책줄을 딱 매고 문 앞을 나가는 순간부터 애들의 흥분도가 터져버려서 그때부터는 자기 생각을 하지 못하고 흥분된 상태에서 이성적인 행동이 아니라 맥락에 없는 행동, 뭐 짖기, 뭐 싸우기 이런 행동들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제가 꼭 숙희뿐만 아니라 모든 강아지들한테 이거는 기본적으로 꼭 해야 되는 교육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맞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Door dash training이라고 해서 문 앞에서 흥분도를 가라앉히고 새로운 환경으로 나가는 교육.
네.
근데 많은 아이들이 문만 열리면 그냥 요이 땅 하면서 튕겨 나가거든요.
네네.
근데 그게 아니라 흥분도가 그렇게 되면 계속 올라가니까 한번 낮췄다가 다시 높이면 그 꼭지점은 달라지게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한번 door dash training을 숙희랑 한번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숙희 앉아,
높은 흥분도를 낮추는 도어대시 트레이닝.
기다려 라고 하고, 이거 진짜 간단한데요. 문 살짝 열었는데 움직이면 다시 닫을 거예요. 기다려,
문이 열려도 나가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포인트.
기다려. 아, 교육이 돼 있는데?
반쯤 열린 문을 활짝 열자. 오, 숙희야, 너 제법인데? 이런 이런.
네.
실패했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보이는걸요? 문이 열리면 바로 나가고 싶어하는 본능.
기다려.
보호자의 부름에만 나올 수 있도록 반복 또 반복해줍니다.
이 정도의 절제력이 필요해요. 기다려.
보호자도 반려견도 모두 인내심이 필요하겠죠?
옳지, 나와. 숙희 나와. 옳지.
오, 숙희야, 너 좀 하는구나.
자, 이제 보호자님 한번 해보실 거예요. 네. 자, 숙희 들어와.
허스키 기다려.
기다려. 안 돼. 너 누가 나오라 그랬어?
네, 문 닫아버릴게요.
앉아. 기다려. 기다려. 나와. 아, 잘했어.
옳지? 아, 좋아요, 좋아요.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일로 와.
아, 숙희 잘한다. 목표는 흥분도를 높지 않게 하는 거예요.
기다려. 나와. 나와, 이제. 아이, 잘했어.
옳지.
옳지.
사실 나중에 익숙해지면 간식을 줄 필요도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나오는 게 보상이에요.
예.
저 참 잘했죠. 그러나 문 밖을 나오면 천방지축이 되는 허숙희. 싫다는데도 계속 놀자고 보채다가 결국 사랑이에게 제지를 당했는데요. 좀처럼 사그라지지 않는 허숙희의 높은 흥분도는 싸움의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라인 한번 연결해봐 주시겠어요?
네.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허스키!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흥분해서 그야말로 무아지경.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기다려. 허스키 앉아.
겨우겨우 목줄을 착용하는데요.
오케이, 좋아요. 네. 한 번씩 이게 강아지한테 하는 것처럼 사람한테도 해보는 거예요. 한 번씩.
네네.
잠잠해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허숙희의 흥분도 다른 아이들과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딱 봐도 좀 티가 나. 다른 애들과 <laughs> 이 그룹에 끼지 못하는 티가 나죠. 두 아이들을 비교해보면 숙희의 흥분도가 높아서, 그러니까 결국에 내가 내 감정을 잘 절제 못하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더 많단 말이에요.
네. 네네.
결국에 절제력이고, 하나의 아이를 기다려를 시켜놓고 이 친구를 이뻐해주고 그 아이가 잘 기다리고 있으면 기다렸던 아이한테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네. 네네.
지금 이 간식 냄새 맡았더니 흥분도가 엄청나요.
이 냄새 뭐야? 뭐야? 뭐냐고!
기다려.
아이, 한 입만 먹고 하자고! 네!
고집도 세고 흥분도 엄청 높고, 숙희를 묶어놓고 해야 될 것 같고, 자, 저쪽에다 묶읍시다.
그러니까요. 네.
어쩔 수 없이 계속 따라오니까 저희가 조금은 줄을 묶어놨어요.
네네.
그리고 기다려를 시키고 제가 사랑이한테까지 오는데 줄이 팽팽해지지 않는 걸 목적으로 할 거예요.
네네.
그래서 조금 줄이 느슨한 상태에서 앉아, 앉아, 기다려, 여기 기다려.
절제력이 진짜 모자라지. 다시. 앉아. 앉아. 기다려. 보호자가 한 발만 멀어져도 못 기다려.
네.
앉아. 기다려. <laughs> 그래. 더 천천히 해줄게. 사실 가르쳐줬는데 못하면 제 잘못이죠.
네. 아니죠. <laughs> 제 잘못이죠.
아이한테 맞춰서 가르쳐야 돼요. 선생님이란 항상 배우는 대상에 맞춰서.
네. 사랑이 앉아.
앉아. 기다려.
뭐든지 기초가 튼튼해야 하는 법.
옳지. 나랑 한번 소통을 해보자고. 호흡을 맞춰 가보자고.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치는 설쌤.
앉아.
그동안 허숙희는 성격 차이로 다른 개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지만 절대, 절대 나쁜 개는 아니라는 거. 절제력만 좀 키운다면 정말 좋을 텐데요.
옳지. 기다려.
어느새 처음과 많이 달라진 모습.
수키, 기다려.
그리고 마침내
옳지. 옳지. 자, 두 개. 두 개.
와.
교육 성공!
이게 이제 줄이 없어도 돼야 돼요.
허스키 기다리게 하고 사랑이 이뻐해주고 올게요.
네네.
허스키 앉아. 기다려. 허스키 기다려. 안 돼. 기다려. 허스키 기다려.
잘하네. 완전 칭찬.
오, 우리 허스키 이렇게 잘 참았어.
네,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 아이, 잘했어.
지금 줄이 안 당겨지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네.
기다려. 기다려. 아이, 이뻐. 사랑이도 하나 먹고, 옳지.
옳지.
아이, 우리 허스키 잘 참았어. 아이, 이뻐. 아이, 잘했어.
<laughs> 우리 줄 한 번만 풀어서 해볼게요.
과연 줄 없이도 잘 해낼 수 있을까요?
허스키 앉아. 앉아, 기다려.
네.
앉아. 기다려. 기다려. 사랑이. 아이, 우리 사랑이 이뻐. 아이, 이뻐.
참는 거 봐, 참는 거 봐, 참는 거 봐. 참는 거 봐. 옳지!
아이, 잘 참았어.
이거 한 두세 개 줘야 돼, 두세 개.
알았어, 알았어. 아이, 잘했어.
너무 좋아요. 네.
아이, 잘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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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더. 오케이. 허스키 일로. 허스키 일로. 잘 참았어.
오케이. 네, 좋아요.
되네.
이런 교육들을 해놓으면 나중에 조금만 뭐 해도 기다려 하고 다른 거 하고 얘 칭찬해주고 하다 보면 수키도 조금 조금씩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네네.
네네.
아, 나 저기다가 저기 선생님 사인 크게.
짖음으로 손님을 내쫓는 일이 없도록 환경도 개선했는데요. 손님과 녀석들의 눈맞춤을 차단하기 위해 펜스에 천막을 설치. 눈에 보이지 않으면 짖는 문제도 조금은 줄어들 거랍니다. 그리고 준비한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네, 사실 저도 이 만들어진 걸 못 봤는데, 아, 뭔가 좀 이쁠 것 같은데.
네. 네네. 허스키 얼굴을 살짝 봤습니다, 지금.
한 번만.
와우. 궁금하고 와.
야, 이쁘다! 야, 이거 여기다 딱 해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와, 이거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손님들이 안심하고 반려견을 맡길 수 있도록 안내 현수막도 달았습니다.
딱 들어왔을 때. 아, 딱 좋아요, 딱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와.
이젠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오케이.
기다려.
며칠 후
나오라고 할 때까지 기다려.
허스키는 흥분도를 낮추고 절제력을 키우는 교육을 꾸준히 받고 있다고요.
기다려.
나머지 녀석들은 허스키가 교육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얌전히 지켜봐주고 있답니다.
기다려.
앞으로는 손님 내쫓지 말고 마스코트로 활약하길 기대할게.